내일은 창문 공사를 해야 돼서 제가 주식 투자를 하진 않을 거고요. 그냥 그대로 둘 겁니다. 원래는 오늘 미국 부채한도 협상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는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 연기를 했더라고요. 29일 날 다시 협상을 한다고 하고요. 6월이 넘어가면 바로 디폴트가 납니다. 미국 국채를 가진 사람들이 이자를 못 받는다는 뜻입니다. 실제로는 돈이 없기 때문에 연기하고 나중에 아마 지급할 거예요. 그 상황까지 안 가도록 하는 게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라는 거고요. 협상이란 게 뭐냐면 결국 미국에서 돈을 찍을 겁니다. 그냥 인쇄기로 돌리면 돈이 나오죠. 그걸 지급하는 거예요. 제가 주식 초보 시절 땐 그러면 통과 안 될 수도 있잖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한 지금 경력이 7년쯤 되니까 그런 거 상상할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한번 망하고요. 다시 살아납니다. 그래서 V자 반등이 일어나요. 코로나 때 보신 그런 거요. 그래서 기다리면 또 나아집니다. 그리고 괜히 안 찍어도 되는 돈까지 더 찍게 만듭니다. 그래서 반등이 끝나고 나면 이전보다 더 높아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대응 방법입니다. 간단하게 말해서 통과하면 불확실성 해소로 오르는 거고요. 합의가 실패하면 내렸다가 위기다 이러면서 내리다가 그러면 누군가가 해결하잖아요. 그러면 위기 해소다 이러면서 오릅니다. 제가 주식 초보 땐 이걸 몰라가지고 위기다 하면 다 팔았는데 다 팔고 나면 다시 올라요. 그리고 파는 타이밍도 느려가지고 제일 바닥에서 팔고요. 올라가는 걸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. 이럴 땐 차라리 떨어질 때 왕창 사면 나중에 올라올 때 장난 아니게 수익 납니다. 한번 현금이 없을 때까지 왕창 사보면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압니다. 현금이 없을 때까지 사면 불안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상 다 사보면 편해집니다. 더 이상 동원할 수 있는 수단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정리가 돼요. 그래서 편안합니다. 이게 뭐 원신 사냥하듯이 뒤에서 맹수가 쫓아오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이 전제는 좋은 종목을 계속 샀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위기 이후에 살아날 종목을 계속 사야지, 코로나 때 인버스를 계속 사거나 곱버스를 계속 산 사람들은 다 망했어요. 다시 차트 공부를 합시다. 이것은 금양입니다. 여기 보시면 아직 안 붙었어요. 아직 의미 있게 들어갈 시점은 아니고요. 전 하나씩은 사고 있어요. 이렇게 하나씩 줍는 것보다 MACD 교차되는 것 보고 왕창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 여긴 테이버 유튜버인데요. 저기 아래쪽에선 에코프로에 대해 안 좋은 얘기를 하고요. 위쪽에선 저 주가 조작이라면서 금양 이야기를 합니다. CNK랑 루보 사태를 이야기하는데요. 슈카월드도 이렇게 언급했었죠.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금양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영향력이 정확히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일 떨어진다면 이 영상이 원인일 수도 있겠네요. 3시간 전이니까 오늘 올라온 겁니다.
두 번째로 코스모 신소재입니다. 이건 옆으로 계속 기죠. MSCI에 포함되면서 신풍제약처럼 이제 쭉쭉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이상하게 안 올라갑니다. 아마 미국 부채한도 협상 때문에 MSCI 투자 자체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6월이 되면 공매도가 시작될 거라는 설도 있습니다. 좀 불안하긴 한데 뭐 그냥 견뎌야죠. 이 회사는 실적이 좋기 때문에 그런 걸 다 해결할 겁니다. 에코프로 BM입니다. 여기는 난리 났어요. 이제 오르기 시작하네요. 공매도가 엄청난 걸로 알고 있는데 오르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기대 중입니다. 뭐 MACD 값을 봐선 아직 상당히 거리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TCC 스틸입니다. 앞에 보여드린 세 개랑 뭐 모양도 비슷하고 그렇습니다. 양봉으로 끝이 나서 좋긴 한데 MACD 값도 아직 교차된 상태는 아니군요. 주가 리뷰도 마쳤고요. 뭐 별로 볼 거 없죠. 하루씩 봐서는 별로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. 빨리 상승 추세로 돌려줬으면 좋겠는데 워낙 큰 문제가 쌓여 있어서 그게 해결돼야 됩니다. 테스트 계좌를 하나 만들어서 종목 관리하는 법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내일 집수리 좀 하고 진행하겠습니다.